안녕하세요, 태군입니다. 얼마 전에 제가 모발 이식을 했습니다. 리터치 같은 개념으로 어, 밀도 보강을 조금 했어요. 원래 예전부터 했었어야 되는데 어, 계속 하기 싫어서 <laughs> 미루다가 이번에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어, 한지 오늘이 삼 일째구나. 예, 그래서 수술하기 한 뭐 오, 육 일 전부터 술도 안 먹고 뭐 지금도 안 먹고 있고 앞으로 일주일 후까지도 술을 먹지는 못할 것 같고요. 아우, 지겨워요. 계속. 원래는 이 수술하고 나서 어차피 뭐 어디 돌아다니지 못하니까 대전에 가려고 했어요. 대전집에. 근데 <laughs> 대전집이 너무 더워서 그냥 여기가 낫겠더라고. 근데 잘 여기 있었던 것 같아요. 예, 시원하게 계속 있는데 지겨워서. 이게 머리 보면은 지금 이렇게, 이렇게 천모 했습니다. 천모. 뭐 할까 말까 좀 고민도 했고, 아, 하기도 귀찮고 이제 수술 같은 거 그랬는데 그냥 뭐 있는 대로 그냥 살라고 했는데, 그래 육십, 칠십, 팔십 먹어서 이쁘면 뭐합니까? 한 살이라도 젊을 때 그때 하자 해가지고 지금, 예, 이러고 있고요. 네, 지금 또 이제 생착 스프레이를 좀 뿌려야 될 때라서 한 삼십 분이나 한 시간마다 이렇게 뿌려줍니다. 촉촉하게 삼 일까지는 좀 뿌려줘야 돼요. 병원마다 다 다른데 어디는 일주일 동안 뿌리라는 데도 있고, 근데 제가 두 번째지 않습니까? 근데 솔직히 삼 일이면 충분합니다. 이제는 경력자라서 이게 한번 해보니까, 예, 계속 지루하게 이렇게 있어요. 지금 이제 점심을 시켰거든요. 점심이 올 때가 됐는데 괜히 나갔다가 어디 뭐 엄한 데 잘못 부딪혀가지고 이거 빠져버리면은 <laughs> 굉장히 곤란하니까 지금 그냥 있는 겁니다, 집에서. 이것도 혹시 몰라서 제가 일어나다가 좀 찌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제가 만들어 놨고, 다른 분들도 아마 병원에서 이제 모발이식 하시고 나서 밀도를 조금 더 보강하든지 아니면 조금 뭐 미비된 곳이 있으면은 아마 뭐 리터치나 다시 하자고 보통 그럴 거예요. 네. 한 번에 되면 그게 가장 좋은 거고. 근데 저는 처음에 M자가 워낙에 넓었어 가지고 아, 이게 먹어보니까 가성비가 너무 좋더라고. 우와.
오천구백 원이야. 배송비도 없고. 김밥도 커요. 김밥 이만해. 이 제 주먹이 이만한데 배불러 이거. 음. 치킨 튀김 어, 세 개나 있어. 그래서 이거를 제가 하루에 이거 한 번 시키고 점심 저녁 두 끼 나눠 먹습니다 지금. 음. 충분하더라고. 네, 이거는 이제 저녁 때 먹습니다. 이거 점심 끝. 개판이다 개판 완전. 오늘은 빨래를 좀 해야겠습니다. 음, 이럴 때 빨래 해야지. 이제는 할 게 없고요. 계속 누워있는 거밖에 생각이 안 나네. 진짜 뭐하지? 그냥 휴대폰이나 보면서 시간 좀 때울게요. 다섯 시 십일 분. 네. 조금 출출해서, 어, 미리 먹겠습니다. 뭐 앉아만 있고 누워만 있으니까 밥을 조금만 먹어도 배가 안 고파요. 예, 뭐야 이거. 뚜껑을 두 개를 내가 해놨어. 하루 종일 두 끼를 오천구백 원에 해결합니다.
음. 아, 며칠 동안 지금 이거만 먹으니까 좀 물리네 이제. 음. 빨래 걷어 들어가야겠다. 저는 딱 삼 일만 술 안 마시면 그 다음부터 크게 생각이 안 나요. 아니면 계속 먹든지. 그러니까 스타일이 그래. 그러니까 중간이 없어. 음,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는데. 이거 빨래 좀 걷어올게요. 조금만 늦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. 지나가는 비 같은데 깜짝 놀랐네. 왠지 빨래 걷고 싶더라. 아, 몇 방울 맞았네 이거. 아, 이거 아직 좀 덜 말랐고, 이거 말랐고, 이거 봐, 엄청 얇아요. 그래서 난 좋더라고. 이거 엄청 시원해 정말. 제가 기능성 같은 거 좋아하거든요. 기능성보다 더 시원해 이거. 잘 샀어. 자, 요거는 조금 덜 말라서 에어컨으로 좀 말릴게요 이거는. 네. 오늘은 자고 내일 뵙겠습니다. 음, 다들 안녕히 주무세요. 오늘로써 모발 이식의 가장 피크타임인 삼 일이 지나갔네요. 이제 사 일째인데 물론 이 주는 조심하긴 해야 되는데 보통, 어, 이, 삼 일 안에 생착은 팔, 구십 퍼센트는 끝난다고 하더라고요. 어, 아직도 상처가 보이고.
나이를 먹어서 그런가 <laughs> 좀 빨리 깨게 되네요. 지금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났으니. 아, 잠깐 외출을 해야 돼서 어, 찬바람으로 앞머리를 내리면서 말리고 있어요. 에, 밥을 좀 먹으러 나가야 될 것 같아서. 뷔페 식권인데 이제 세 장밖에 안 남았네요. 저번에 열 장씩 사가지고 이제 먹었는데 이제는 세 장 쓰고 더 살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예. 열 장씩 사기에는 이제 고시원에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이제 요거만 쓰고 그냥 먹을 일 있으면은 일일 결제 해야겠어요. 음, 한 번씩. 안녕하세요. 여기다 놓을게요. 네.
어서 오세요. 네, 어서 오세요.
아, 아, 오랜만에 왔다. 진짜 여기. <laughs> 그래도 노량진에 있으면서 이 한식 뷔페가 저한테 큰 역할을 했어요. 열 장씩 사면은 한, 한 끼당 육천 원 정도? 그렇게 되는데 이젠 앞으로 이거를 못 먹겠구나. 단백질 섭취는 맨날 여기서 했거든요. 와, 진짜 서울에서 이런 가성비가 나오는 게 대단한 거예요, 진짜. 지방도 어려운데. 음, 맨날 여기 오면은 조금 퍼야지, 조금 퍼야지 해도 이렇게 많이 퍼요. 지금은 이제 제가 열한 시 땡 하자마자 와서 지금 사람들이 많이 없는데 조금 있으면 몰려옵니다. 열두 시 되면 난리 나요. 음, 내가 장을 봐와서 밥을 해먹는 것보다 그냥 여기서 사 먹는 게 훨씬 나아. 싸고 영양가도 많고 또 맛있고.
밥 먹었고 저 고시원 옆에 그 샌들을 살만한 데가 있더라고요. 한번 가보려고요. 저번에 모란시장 가가지고 현금을 다 써가지고 일단은 오만 원만 뽑고. 저 혹시 샌, 샌들 있나요? 샌들은 없어요? 예, 알겠습니다. 아이고, 샌들은 없구나. 아, 또리만 있고.
팔렸구나. 샌들이 하나 있었는데 큰 게.
아, 그죠? 저 지나가다 언제, 언제 한번 본 것 같아서. 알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예. 아, 그냥 가까운 데서 샌들 살라고 했는데. 자, 일단 오늘은 또 밤이 됐네요. 이제 모발이식 가장 중요한 시간은 이제 한 지나갔기 때문에 내일부터는 또, 어, 나가서 움직이고 할 것 같습니다. 예. 하여튼, 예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 뵐게요.